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11월 15일 큐티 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오신 말씀은 요한 3서 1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요한 3서에서 한 장로가 등장을 합니다. 이 장로의 관심사는 요한이 교회들을 방문할 때 그 사절들을 환대하고 협조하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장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디오드레베라는 장로인데요. 이 장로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방향이 요한이 가지고 있는 것과 조금은 다르다는 것을 본문 9절과 10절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불만 섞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불만 속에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성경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1번입니다. 디오드레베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9절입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 들이지 아니하니. 자, 디오드레베의 특징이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으뜸이 되기를 좋아한다. 먼저가 되는 것을 즐겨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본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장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고, 세 번째, 장로와 장로에게 충실한 사람들에 대해 거짓말로 헐뜯고 다녔다는 사람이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었다는 특징을 가졌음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번입니다. 디오드레베가 행한 악한 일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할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그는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뒤에서 요한에 대해서 중상모략을 꿈꾸었음을 보게 되는데요. 진실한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교회로 데려오는 것도 환영하는 것도 원하지 않았다는 것을 본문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방도 하며 형제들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환영하지도 않고 심지어 환영한 자를 교회에서 내쫓기를 열심을 다한 사람. 왜 그랬을까요? 그들을 데려오는 것에 대해서 매몰차게 폭력적으로 대하고 자신의 권리와 주장을 내세우는 이 한 사람의 모습. 슬프게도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모습을 갖고 있고 심지어 내 주변에도 이와 같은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삶을 통하여 봄으로써 발견하게 됩니다.
3번입니다. 요한이 편지의 수신자에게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였느니라. 온전한 인격을 통해 빛나는 진리가 말씀을 통해 나타난다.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의 현장 가운데 나타난다라는 것을 요한이 증거하고 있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각, 청각, 촉각, 후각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데 그 역할에 맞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인간관계를 형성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무엇에서 만족을 누릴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는 것. 그 선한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아낌없이 흘려 보내줄 수 있는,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는 거예요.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것을 주장하여서 그 권리를 주장하기까지의 그 과정 속에 누군가를 험담하고 비방하고 저주하고 심지어 자신의 권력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 모습은 그리스도인답지 않다라는 것을 요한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4번입니다. 디오드레베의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마음이 형제들을 비방하고 맞아들이지 않게 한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디오드레베가 자신이 첫 번째가 되기를 원하는데 형제들을 맞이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자기의 말을 듣게끔 하고 싶은 거죠. 자기 자신이 먼저가 되는 그 욕심을 갖게 되었고 자신의 힘이 있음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대로 움직이지 않았을 때 쫓아내는 것처럼 자신의 권위가 막강하다. 즉 자기 자신을 고립되게 만들면서까지도 이 공동체 안에 자신의 힘을 발휘하고 싶어하는 디오드레베의 모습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방하고 환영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는 환영하고 환대하는 공동체인가요? 아니면 함께 있기를 꺼려하고 싫어하고 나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고 불편해하는 그러한 공동체입니까? 여러분은 그 공동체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선한 능력을 가진 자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환영하고 환대할 때 내가 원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 주께서 그를 으뜸되게 세워 가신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된 자로 세워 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섬김의 자리가 있다면 그 자리를 놓치지 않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뜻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섬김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질문하면 여러분 답이 보입니다. 그 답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이웃 사랑이 되시기를 기도하며 오늘도 말씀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